코를 하나 잡아서 사슬 4개 해줍니다. 뒤로 살짝 돌려서 첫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사슬 하나 하고 여기 가운데 이 구멍 있죠? 여기에 한길긴뜨기 12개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12개. 그래서 12개 떴고요. 자, 이제 첫 코에 기둥코 말고 첫 코에 빼뜨기 합니다.
그리고 사슬 한 개, 이 기둥 코에 한길긴뜨기 한 개 뜹니다. 그리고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떠주세요. 그리고 이게 실이 여러 가닥이 합쳐진 실이다 보니까 잘 안 빠집니다. 긴뜨기 두 개, 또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두 개, 이렇게 해서 한 코에 두 개의 한길긴뜨기를 한 단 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24개 떴고 첫 코에 빼뜨기 합니다. 사슬 한 개 하고 이 기둥코에 한길긴뜨기 한 개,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, 한 개, 두 개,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한 개, 그리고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, 이렇게 한 코에 두 개, 한 개, 두 개, 한 개 이렇게 반복해서 한 단 떠줍니다. 자, 이렇게 다 떴고요. 첫 코에 빼뜨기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세 단이 완성됐죠. 사슬 한 개 뜨고 기둥코에 한길긴뜨기 한 개 해주세요. 그리고 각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한 개씩 총 두 단 더 떠주세요.
저는 여기서 실색을 바꿔서 떠줄 건데요. 사슬 한 개 뜨고 뒤로 돌려주세요. 돌린 상태에서 기둥코에 짧은뜨기 한 개, 그리고 다음 코에 두 길 긴뜨기 두 번 감아서 넣고 두 코씩 빼는 거예요. 그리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또 다음 코에 두 번 감아서 뜨는 두 길 긴뜨기 한 번, 한 번에 두 개씩, 두 개씩, 두 개씩 이렇게 세 번 빼주는 겁니다. 그리고 짧은뜨기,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그리고 또 두 길 긴뜨기 다음 코에 한 번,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한 단 떠주면 됩니다. 실은 같은 색으로 뜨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실을 바꿔서 떠주셔도 됩니다. 저는 포인트를 좀 주고 싶어서 실 색깔을 다른 색으로 떠봤어요. 이렇게 해서 무늬 들어가는 부분 한 단 다 떴어요. 빼뜨기를 해주고 여기서 다시 이제 노란색으로 떠줄 겁니다. 노란색으로 일단 사슬 하나 해주시고, 그리고 돌려서 기둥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한번 해줍니다. 자, 여기 보이시나요? 그래서 또 한 단 완성됐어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사슬 하나 뜨고 그리고 다음 코에 있는 그 아까 한길긴뜨기 했던 그 기둥 부분에 앞으로 걸어서 한길긴뜨기 한 개 해주고, 다음 코에는 뒤로 걸어서 기둥, 다음 기둥에는 뒤로 걸어서 한길긴뜨기 한 개, 그리고 또 다음에는 앞으로 걸어서 한길긴뜨기 한 개, 다음 뒤로 걸어서 한길긴뜨기 한 개, 이런 식으로 해서 한길긴뜨기로 쭉 한 단 떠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단 떴고요. 첫 코에 빼뜨기해서 마무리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챙 있는 부분 뜰 건데요. 사슬 하나 해주고 기둥코에 한길긴뜨기 한 개, 기둥코 한길긴뜨기 한 개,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3개, 한 코에 3개를 떠주세요. 그래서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이렇게 모양 나오거든요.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더 해줍니다. 그리고 한길긴뜨기 5개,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개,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한 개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5개, 이렇게 해서 반복입니다. 한 단 떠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단 다 떴고 이제 빼뜨기해서 마무리합니다. 디자인 모양은 대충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. 자, 돗바늘을 이용해서 마무리 깔끔하게 실 정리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모자 완성입니다.